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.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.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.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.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의 갤럭시 워치8 클래식을 만나보세요. 46mm 블랙 모델이 블루투스로 연결되어 더욱 편리합니다. 놀라운 5% 할인 혜택으로 스마트워치를 부담없이 경험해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칸탐 갤럭시워치 클래식 메탈 스트랩 실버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착용감으로 워치8 클래식의 품격을 높여줍니다. 지금 바로 34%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. 3위입니다. 워치8 클래식 세련된 그레이 오렌지 스트랩으로 특별함을 더하세요. 30% 할인된 가격으로 24,280원에 만나보세요. 34,800원 상당의 가치를 지금 바로 누리세요. 2위입니다. 칸탐 갤럭시 워치 클래식 메탈 스트랩 블랙. 세련된 디자인에 34% 할인이 더해져 20,150원의 득템 기회. 지금 바로 워치8 클래식과 함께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1위입니다. 세련된 투톤 디자인의 더조은셀러 갤럭시워치8 스트랩으로 워치 스타일을 바꿔보세요. 29% 할인된 가격 8,900원에 만나보세요. 44mm, 40mm 클래식 모델과 호환되며 멋진 화이트 블랙 색상으로 여러분의 손목을 더욱 돋보이게.